예.
그, 이, 진맥도 하고 그런다 해서 몸이 안 좋아서 왔습니다.
어. 그럼 내일 와.
내일요?
내일 저녁 때 와.
내일 저녁때요.
응. 어디 사나?
부산이요.
부산?
예.
진맥이라는 건 어떻게 해야 되니?
아니, 그런, 그런 의미로 가는 게 아니고요. 몸이 안 좋아가지고요.
병원에선 뭐라 그러십니까요?
병원에까지는 안 가봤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저, 제가 하는 게 노가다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고속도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응.
아, 몸이 막 피곤해가지고 젊은 나이에, 나이에 맞지 않게 피로가 너무 자주 오고요. 옛날에 사고, 교통사고가 한번 나고요. 머리를 한번 다쳤거든요. 눌러 째지갖고 다친 거. 그러고 나서부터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옛날에는 뭐 전화번호 같은 것도 거짓말 아니고 막, 한 아무나 한 100개 정도 머릿속에 외워갖고 있었거든요. 금방 이래 113으로 전화번호를 물어대야. 그때 기억이 뭐 빨리 안 들어와야. 그리고 금방 털어놓고도 잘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 기억 회복되는 건 쉬운 일이 아니고,
예.
그리고 어혈은 지금 뭐더라, 응? 농약을 쳐가지고 키운 약속에서 고치긴 힘들어도 그건 나을 수 있는데,
예.
기억력 회복이 힘들어.
아, 옛날에 그 있던 기억력이 전혀 없는 게 아니고요. 이제 뭘 이래 다른 걸 갖다 이래 들으면 아십니까? 보통 머릿속에서 해야 되는데, 빨리 하지를 못하는 게래.
혈액형은 무슨 약?
비행입니다.
나이 몇 살이야?
지금 이제 범띠입니다. 스물아홉입니다. 설시야 이제 서른이고.
어혈약, 약방에 가 지으면 너무 비싼데, 응? 거긴 양약이 값싸고 좋지. 한방약은 지금 달라는 게 값이야.
네.
그래서 그거 먹겠니?
그리고 좀 피로가 너무 자주 오고요. 이 차 운전하고 다니니까 뭐 시력이 이래 그래갖고, 예.
차 운전해? 응.
제가 직접 하고 다니거든요. 그 눈물이 질질 나고, 눈물이 줄줄 납니다. 그리고 사람이
간단한 법을 일러주는 수밖에 없는데. 혈액형이 무슨 혈이라고 했지?
비행입니다.
어. 저, 마늘.
한마디 보면
음. 병을 고쳐도 간단한 법으로 고쳐야 돼.
돈도 안 주고. 지금 약국에서 달란 대로 줘야 사는 약은 한 번에 가서 50만 원 들어도 두 번 먹으면 100만 원이 아니야.
예.
이리 와보세요. 밤마늘을요, 이런 식으로 볶으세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볶아보면요, 이 수건에 이렇게 물렁물렁해져요.
아, 예.
예, 예, 이렇게요.
예.
매운맛이 없죠?
예.
이런 이거를요, 이 죽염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어하.
예.
오고, 어려운
집이 어디세요?
저 집은 그 경남 거창이야.
사람한테 성격이 많이 쉽지?
그리고 제가 공 있는
그러면요,
안 어려워요.
데가 그 부산.
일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열었거든요, 마을에 하면요.
그래?
예.
할아버지 저는 간이 좀 안 좋거든요.
간이 안 좋아?
예.
예, 간도 안 좋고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보니 간도 좀 나쁘다가 뭐 당까정
많이
아니요.
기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가져가시고 공부하시고
들어가세요.
그래서 역시 피곤해가지고 무슨 일을 못하겠어요.
이거 다 보통 처방이 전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안 오셔도 아시고 이거 읽어보시고 전부 처방해서 쓰시면은 아주 좋아요.
경서봐.
예.
3만 원이에요.
예, 간이 나쁘다고 물어봐.
예, 아주 읽어보시면은 기가 막혀요.
병, 병원에서는 뭐라 그럽니까요?
그냥 간이 좀 나쁘대.
저도 이거 안 물어보지 못했거든요.
간이 어떻게 나쁘대요?
간이 뭐 지방간이 있고, 간 경변이 있고,
간이 좀 안 좋아가지고 피로가 자주 오거든요.
요거 잡수시면은 지금 처방이
경화 있고,
그런 건,
열 잡수시면은 간, 폐,
B형 간염이 있고, A형 간염이 있고, 뭐, 별별 간.
뭐 간염 이런 건 아닌데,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간이 뭐 확실한 변명 안 해주지 않하고요.
어, 무슨 책?
간이 좀 나쁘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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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 예.
뭐,
간이 좀 나쁘면 피로해.
제가 그, 이, 이렇게 계신
예,
피로 남아?
예, 피로 의식 옵니다.
젊은 사람 지금 이제 옛날에
피로가 억세게 와?
예, 많이 옵니다.
세상 건강하게 살려니까
그러고, 밥맛은 그대로고, 소화도 잘 되고, 음,
예, 밥맛은 좋아요. 예, 예.
그 당연히 좋아져 버려. 양기는 최고 마늘을 첫째
피로가 억세게 오면 지수도 막
그런데 당뇨까지는 조금 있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해가지고 마늘을 달궈가지고 그거를 찍어 잡어요.
당뇨, 어, 간 지수도 마도 그런 수 있고, 당뇨에도 그런 수 있다.
양기뿐만 아니라 전부 좋. 그러면 예.
A 같은 겁니까?
예.
A형도 이거 두 개는 다 같아요.
아니, 마늘 말고
마늘 A형 마늘 잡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약 처방은 여기 다 적어져 있으니까 가서 보시면은 안 물어보셔도 보약 처방이
어,
아, 여기 와가지고 내가 정치하고 그거하고 비슷하다 싶으면
다 나와요. 그러면 예, 뭐 아니요, 3만 원 맞아요.
거슬, 거슬 뭐가요? 10호로, 11호, 12호로, 1호로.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아, 신약을 샀어요?
그러면
어, 됐어요, 그럼.
그럼 제가 그 좀 몸이 안 좋다 싶은 걸 따라서 먹으면 이거는
그러면
병원에서는 뭐라 그럽니까요?
혈액형이 안 나쁘잖아요.
다 나와 있어요.
그냥 간이 좀 안 좋.
간이 나쁘다면
그냥 간만 그냥 나쁘다고요?
네, 그래, 이게 무슨 방 그래서 책을 드린 거예요.
예.
어, 제가 이게 그
뭐 다른 변명은 없고요.
예, 그 당뇨가 조금 있다 하고.
사면 나쁘다면 이거 보니까
그러면 거기서 두 점 사시면 돼요.
그냥 마늘 하고 먹는 것만 있어.
거기서 사시든가 여기서 사시든가 이거 대리점이니까.
죽염 복용법만 이거.
앞에 놓으시면
알아서 하세요.
똑같, 똑같지요.
네, 똑같아요.
인산이라고만 써진 것만 하면 돼요.
선생님,
다른 가짜도 많으니까.
이분처럼요.
마늘 이런 거 아무 마늘 해갖고 많이 먹으면
이 반만 드셔야 되겠습니다.
예?
됩니다.
그러면요.
반마늘이요.
아니 반마늘만 반에 밭에서 키운 마늘만.
반마늘 먹어서
그럼 반마늘은 백마늘하고요 반마늘은 파예요.
이걸 반마늘 이걸 매일 해주세요.
아, 너무 안 되고요.
예, 반마늘이요.
예.
그래갖고 죽염이라는 약,
당뇨병하고 간하고는
죽염은 죽염과 같이 가세요.
완전히 좋아지니까 먹어봐.
예, 예.
예.
이분하고 같이 가서 죽염이라는 건 거기서 있고요. 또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찍어서 잡수세요.
어, 저기 찍어가지고요.
예, 많이 잡수세요. 아셨죠?
어르신들 이걸 먹으면 이제 시력도 조금 괜찮으십니까?
다 좋아져 그래요.
저거 주, 죽염을
아무 때나 그냥 먹으면 돼요.
예.
뭐, 너 찍었다 그렇지.
입에 물고 있다 침을 눈 닦아.
뭐, 그러면 많이
아침에 일어나고
예, 예.
먹으면 되는 거예요.
입에 물고 있다가 짭짤한 침을 눈 닦아. 눈에다 넣어놔.
너 책좀 가져와줘야
눈을 닦으라고요.
그 눈에다 넣어놔, 눈 안에.
이거 하면 여기서 죽염을 같이 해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러고 저녁에 잘 때 그러고.
가서 댕겨 나가면 돼요.
예, 예.
눈 안에 이어놓고요.
이걸 책은 의사책인데요.
어, 한 번에 싹 낫는다고 그게 나은 거 아니야.
예.
한번 해보세요.
두고두고 해서 아주 뿌리 빼.
네, 그거 3만 원이요.